안녕하십니까. 돼요, 돼요, 돼요. 오늘은 말하는 요술봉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 이거는 말하면 대답하는 요술봉이에요. 한번 말해볼까? 한번 해볼까요?
우와, 오늘 정말 아름다운데요? 그럼 준비됐어요?
내가 공주가 될 수 있을까?
항상 친절하고 착하게 지내면 공주가 될 수 있을 거예요.
진짜 너 요술 거울이야?
법을 부려 공주님의 마음을 읽기도 하고 공주님이 어떤 공주인지도 알 수 있어요. 뭐든지 물어보세요.
공주도 학교에 가?
그럼요. 공주들도 학교를 간답니다. 아주 특별한 학교예요.
너 나 좋아해?
네, 난 당신과 친구가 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.
공주는 뭐라고 하더라? 결혼하고 나 학교 가. 딴딴따단! 딴딴따단!
공주는 무도회를 위해 발레 수업도 매일 들어요.
오늘 나 어때? 예뻐?
물론 당신은 정말 사랑스럽죠. 예쁘게 웃어준다면 더 완벽할 거예요.
너는 어떤 공주가 알아?
난 신데렐라를 가장 좋아해요. 하지만 나에게 최고는 지금 앞에 있는 공주님이에요.
넌 뭐 할 수 있어? 공부한대.
나는 마법을 부려 공주님의 마음을 읽기도 하고 공주님이 어떤 공주인지도 알 수 있어요. 뭐든지 물어보세요.
아, 노래해줘!
다른 노래 들려줄까요?
네. 알겠어.
물론 당신은 정말 사랑스럽죠. 예쁘게 웃어준다면 더 완벽할 거예요.
고마워! 고마워! <laughs> 세상에서
이야기해줄까요?
누가 예쁘니? 태희가 예쁩니다. 응? 태희!
좋은 질문이에요. 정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. 한 가지만 말해주자면 나는 재미있는 공주 이야기를 해줄 수 있어요.
응?
쉬운 질문이네요. 내가 본 소녀들 중에서 공주님이 제일 예뻐요. 이야기해줄까요?
딴딴따단 딴딴따단 이걸 놓지요.
그럼요. 언젠가는 공주님도 요정을 만날 날이 올 거예요.
딴딴따단 물건 놓지요. 딴딴따단 딴딴따단.
그럼요. 언젠가는 공주님도 요정을 만날 날이 올 거예요.
오늘은 말하는 요술봉을 가지고 놀아봤어요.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나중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놀아볼게요. 안녕.